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저희 채널에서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수수께끼 과학 시리즈의 신작을 볼 준비가 됐다는 뜻이겠죠? 여러분은 달에 대해 잘 알고 계시나요? 그렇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지금까지 달에 관한 정보를 몇 번이나 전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향 지구에 대해서 지금까지의 상식을 뿌리부터 뒤바꿀 수도 있는 새로운 발견에 대해 소개하고 싶습니다. 자, 흥미가 생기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의 새로운 수수께끼. 중국 과학자들은 창어 5호 미션에서 채취된 달의 토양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달에 존재할 리 없는 어떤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유감스럽게도 외계인의 존재를 나타내는 흔적은 아니에요. 그 어떤 것이란 바로 20억 년 전의 현무암이었습니다. 별로 재밌지 않다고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과학의 세계에서는 언뜻 보면 시시한 것 같아도 조금만 자세히 조사해보면 여러 가지 설이 등장해야 하는 상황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과학자들의 이 새로운 발견도 바로 그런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 수수께끼의 본질에 보다 알기 쉽게 다가가려면 먼저 현무암이 무엇인지 설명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무암이라고 하는 것은 지표, 이 경우는 달의 액체 용암이 흘러들어가면 형성되는 바위층으로 일반적으로는 화산이 폭발했을 때 발생합니다. 즉 천체의 표면에 새로운 현무암이 있으면 최근 화산 활동이 있었다는 것을 나타내죠. 현재의 정설에 의하면 달에는 활동 중인 화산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20세기 후반에는 미국의 우주인이나 소련의 탐사기를 통해 달 표면 조사가 활발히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미국과 소련의 과학자들이 달의 토양 샘플을 자체 조사한 결과 똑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것은 달의 화산 활동의 피크는 지금부터 38억 년에서 30억 년 전이었고 그 후 달의 화산 활동은 점차 진정되며 지금은 완전히 정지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조사에서는 그다지 간단한 문제로 끝날 만한 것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어쩌면 우리는 달에 관한 지금까지의 정설을 몇 가지 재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검토해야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러분을 수십억 년 전 세상으로 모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의 탄생. 달 탄생의 수수께끼는 오랜 세월에 걸쳐 과학자들을 괴롭혔습니다. 20세기 과학세계에서는 세 가지 설이 가장 유력했는데요. 그것은 중력에 의해 포획되었다는 설, 그리고 동시에 형성되었다는 설, 마지막으로 원심력에 의해 분리되었다는 설입니다. 첫 번째 설은 달과 지구가 따로 형성되었고 어느 시점에서 달이 지구 옆에 나란히 섰다는 것입니다.
위성을 가지지 않은 지구가 문득 쓸쓸해진 것인지 달을 잡아서 자신의 주위를 돌게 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설은 태양계가 형성될 때 지구와 달이 같은 성간가스 구름에서 함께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달은 처음부터 지구 주위를 돌고 있었다고 하는 사고방식에서 나온 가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설에서 초기의 지구는 장렬하는 용암으로 이루어진 버블이 초고속으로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원심력에 의해 서양 배 같은 형태를 띠었고 이윽고 서양 배의 위쪽이 분리되면서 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설은 지금은 모두 부정되고 있으며 연구사라는 관점에서 그저 기록으로서의 가치만 남은 가설들입니다. 현재는 지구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테이아라고 하는 화성보다 약간 작은 행성과 충돌했다는 설이 가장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테이아가 지구를 스치듯이 충돌하였고 그러면서 지구가 부서지며 많은 양의 물질이 우주로 방출되었습니다. 바로 이 물질에서 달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선캄브리아기의 달은 지금보다 지구에 훨씬 가까운 위치에 있었습니다. 지구 표면에 다시 충돌하지 않은 것은 기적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달은 지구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했고 결국 지금의 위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초기 달. 현재 달의 표면은 대부분 회색의 을씨년스러운 평지입니다. 달 위에서 호흡하는 것은 불가능한데요. 낮에는 매우 덥고 밤에는 견디기 어려운 추위가 찾아옵니다. 차갑고 캄캄한 하늘에 활활 타오르는 태양, 그리고 천천히 떠다니는 지구. 그것은 분명 달의 하늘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광경일 겁니다. 하지만 30억에서 40억 년 전의 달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달에는 활활 타오르는 용암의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당시의 달은 지금보다 훨씬 지구와 가까운 위치에 있었고요. 지구는 중력에 의해 달 내부를 마구 휘젓고 흔들었습니다. 수십억 년 사이에 달은 차가워지면서 지구에서 약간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달의 성분 중 무거운 원소가 가라앉으며 중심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원소로부터 작은 철의 핵이 나왔고 달의 해수면에는 두께 50km의 비교적 얇은 껍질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이 달의 지각이 되었습니다. 달의 지각에서 대륙이라고 불리는 높은 지형 가운데 가장 낡은 지역은 40억 년 이상 전에 생긴 것입니다. 현재 달의 바다로 알려진 지형은 그로부터 얼마 후 대규모 화산 폭발이 일어났을 때 형성되었습니다. 과거 달의 바다는 정말로 바다였는데 거기에 있던 건 물이 아니라 용암이었습니다. 이 바다가 지금은 지루한 현무암 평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달의 바다 대부분은 지구를 향한 쪽에 있는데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식어가는 달. 어느 천체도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온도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질량이 작을수록 더 빨리 식어가죠. 화산 활동과 지진 활동이 진정되면서 지각은 단단한 외피가 되어 맨틀을 단단히 다져나갔습니다. 이 과정을 방해하거나 지연시키는 것도 물론 가능합니다. 지구 내부의 활동은 해양이나 대기라고 하는 지구 화학적 움직임과 암석권 플레이트의 움직임과 관련된 복잡한 프로세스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목성의 위성 이오는 목성 자체의 작용에 의해 온도 저하를 면하고 있습니다. 바로 목성의 중력이 이오 내부를 조금씩 휘저어주고 있기 때문이죠. 반면에 달은 이오보다 조금 운이 나빴던 것 같습니다. 지구는 목성만큼 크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달은 지구로부터 점점 멀어져가는 상황이었기에 달의 내부를 섞어주는 힘도 점점 약해져갔습니다. 달의 마지막으로 화산이 분화한 것은 지금부터 약 15억 년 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즉 달의 바다에서 가장 새로운 지역이 대략 그 정도 연령이라는 것입니다. 다만 그때조차도 이전만큼의 활동은 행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전체적으로는 그다지 간단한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20억 년 전 달의 화산 활동은 거의 정지한 상태였지만 만약 화산 활동이 계속되었다면 분명 그것을 유지할 만한 요인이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해 볼 수 있는 가능성 중 하나는 우리가 과거에 달의 궤도를 제대로 계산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15억에서 20억 년 전의 달은 계산보다 훨씬 가까운 위치에 있었다. 그럴 가능성은 없는 걸까요? 다만 그렇다면 달은 지구에서 자력으로 떠날 수 없었다는 말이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질사를 편찬하면서 지구에서 달을 떼어놓을 정도의 우주의 대변동을 간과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흥미롭게도 그것과 거의 같은 18억 년 전쯤에 지구에서는 지루한 10억 년이라고 하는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지구에서는 10억 년 이상 큰 변화가 전혀 없었던 것인데요. 우선 로디니아 대륙과 콜롬비아 대륙이라는 두 개의 초대륙이 생겼습니다. 그로부터 6억 년 사이에 초대륙은 5개가 되었습니다. 대산화 이벤트로 지위를 잃은 혐기성 생물이 산소가 없는 바다에서 번영해 바다를 turquoise blue로 밝게 물들였습니다. 만약 지루한 10억 년의 막을 올려 다세포의 호기성 생물 진화의 계기가 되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지구는 지금도 쓸쓸한 수면에 생명체 없는 작은 대륙만이 점점이 떠있는 그런 삭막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지질 활동이 갑자기 저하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어쩌면 지구 내부를 지금보다 훨씬 강한 중력으로 흔들고 있던 달이 갑자기 멀어져 버렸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지만 그렇다면 어째서 활동이 재개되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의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인류는 까마득한 그 옛날의 지구에 대해 정서를 뒤집는 발견의 직전까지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계기가 된 것이 바로 달의 돌인 것이죠. 다음에도 최신 화제나 재미있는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친구들도 함께 볼 수 있도록 SNS로 공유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